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담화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담화는 말이나 글이 표현되고 이해되는 하나의 의미 덩어리를 말합니다. 말이나 글이 표현되려면 말하는 사람과 글 쓰는 사람이 있어야겠지요. 말하는 사람을 화자라 하고 글 쓰는 사람을 작가라고 합니다. 그리고 말이나 글이 이해되려면 듣는 사람과 읽는 사람이 있어야겠지요. 듣는 사람을 청자라 하고 읽는 사람을 독자라고 합니다. 우리가 말이나 글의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장면 또는 맥락을 알아야 합니다.
늑대가 나타났어요.
이 말을 듣고
와, 요즘도 늑대가 있네.
이렇게 반응하면 저 말을 잘 이해한 걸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말하는 사람은 양치기 소년이지요. 양치기 소년은 양을 돌보면서 늑대가 양을 물어가지 못하도록 감시합니다. 그래서 늑대가 나타났다는 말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양치기 소년이 양을 치고 있고 늑대를 감시하고 있고 혼자서는 늑대를 물리칠 수 없다는 주변 상황을 알아야 합니다. 양치기 소년의 말을 제대로 이해한다면
모두 와서 늑대를 물리치도록 도와주세요.
가 됩니다.
늑대가 나타났어요.
라고 표현한 말을
모두 와서 늑대를 물리치게 도와주세요.
라고 이해하려면 맥락 또는 장면을 잘 알아야겠지요. 그래서 담화를 공부할 때는 맥락이나 장면에 대한 공부가 중요합니다. 사람들의 반응을 보세요.
믿지 마. 저 놈은 신용을 잃었어.
늑대가 나타났어요. 웰 듣고 믿지 마. 라고 반응을 한다는 것은 그 전에 양치기 소년이 거짓말을 평소에 많이 했다는 뜻이지요. 그렇게 지나간 과거, 역사 같은 것도 담화를 이해하기 위한 맥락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말을 정확하게 이해할 때는 이것저것 생각해야 할 것이 정말 많습니다. 이렇게 늑대가 나타났어요. 로 시작해서 저놈은 신용을 잃었어로 끝나는 하나의 의미 덩어리를 바로 담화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담화의 구성 요소를 말해보세요.
첫째, 화자는 양을 돌보며 늑대를 감시하고 평소에 거짓말을 잘하는 양치기 소년입니다.
둘째, 청자는 양치기 소년의 거짓말에 여러 번 속아 넘어간 마을 사람들이에요.
셋째, 맥락은 1. 늑대가 나타나면 모두 도와서 늑대를 물리쳐야 하는 마을의 상황과 2. 양치기 소년의 거짓말에 마을 사람들이 그동안 여러 번 속았다는 사실이 됩니다.
담화를 공부한 우리들은
늑대가 나타났다.
라는 양치기 소년의 말이
모두 가서 늑대를 물리치게 도와주세요.
라는 의미인 줄 압니다. 그리고
믿지 마.
라는 마을 사람의 말이 도와주러 가지 않겠다 라는 의미인 줄 압니다. 우리는 이렇게 담화를 구성하는 요소를 잘 알아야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이 다른 사람이 쓴 글의 의미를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주변에 눈치 없고 말귀를 못 알아듣는 친구가 있다면 담화의 특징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